안녕하세요, 거북도사입니다. 오늘은 프나펌의 펌프로 희생게임이 아닌 눈물나는 점프 프나펌 타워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그럼 지금 바로 프나펌 타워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보니까 프나펌 타워 대기실에는 이렇게 여자친구와 남자친구가 아주 사이좋게 있습니다. 여기는 포토존이라고 해서 사진을 찍는 곳 같아요. 이렇게 해서 썸네일 찍으면 되나? 자, 그럼 올라가 볼게요. 여자친구부터. 오, 점프 점프. 여자친구 점프는 초반에 그래도 굉장히 쉬운 편입니다. 초보들도 깰 수 있는 여자친구 난이도. 아니, 이 정도 난이도면 나도 여자친구 생길 수 있겠는데?
Nope.
오, 그거다 그거. 오, 이렇게 보면은 이게 가짜네. 자, 이렇게 왼쪽. 오케이, 좋았어. Good. 여자친구가 이렇게 아주 좋아합니다. 그 다음은 남자친구. 오오오. 남자친구는 약간 더 어려워졌어요, 난이도가. 그 다음 이렇게 얇은 점프. 오케이, 좋았어. 아니, 이러면 생각보다 괜찮은데? 뭐야 이거? 프나펌의 유저 모드 중 하나인 폭탄머리의 이름 휘티와 위티. 휘티와 위티. 음, 제가 저번에 희생게임에서 플레이한 친구는 휘티가 아니라 위티죠? 위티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 오오오! 나이스! 위티가 맞았구나. 오, 뭐야. 이거 옷 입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옷 못 입어? 자, 그러면 여기도, 오, 여기는 이 빨간색이 진짜야. 이 빨간색으로 갔다가 이렇게 점프해 주시고 야무지게. 여긴 또 뭐야? 오오오, 약간 오르막길 점프. 그 다음에는 동그란 점프. 여긴 아빠인가? 아, 뭐야! 아, 아깝다. <laughs> 아니, 방심했더니 떨어졌어. 역시 방심은 금물입니다. 조심히 조심히. 아, 뭐야, 또 떨어졌어? 프나펌 점프맵은 세이브를 하는 세이브 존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하게 점프를 하더라도 신중하게 해서 건너줘야 돼요. 나이스. 오, 여긴 왜 자동으로 가는 거야? 잠시만, 제작자의 즐겨찾기에 프나펌과 관련 있는 게 있을까? 제작자인데 프나펌과 관련 있는 게 있겠지. 오케이, 맞았고 통과. 자, 점프 점프 점프. 오오. 아, 이거 오래 있으면 사라지는 블럭이구나. 자, 저기는 이제 오래 서 있으면 사라지는 블럭이에요. 빠르게 지나가야 됩니다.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다음은 스키드와 펌프. 뭐야, 이거 나잖아. 이렇게 스키드와 펌프. 벌써 스키드와 펌프까지 왔죠? 여기 약간 투명? 이렇게 투명 점프로 되어 있습니다. 아, 나이스. 이렇게 스퀴드와 펌프 컨셉을 살린 점. 어이구야. 벌써 처음부터 다시라고? 미끄러우니 조심하세요. 뭐야 이거? 이거 레몬데몬 아니야? 오, 레몬데몬 점프도 있어요. 오, 여기 아주 귀여운 펌프도 있고요. 오, 펌프! 너 퀄리티가 좀 좋다. 그 다음엔 피코. 스퀴드와 펌프가 벌써 끝났나봐요. 근데 펌프는 좀 귀엽게 만들어줬는데 스퀴드는 없습니다. 이거 스퀴드 좀 서운하겠는데? 제작자는 피코를 좋아할까? 보프를 좋아할까? 아무래도 보프를 좋아하지 않을까요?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오, 뭐야, 보프를 좋아하나봐. 자, 그 다음 뭐, 맘? 엄마예요? 오오오, 오, 아파, 아파, 아파. 오, 여긴 서있기만 해도 굉장히 아픕니다. 이렇게 조심히 건너가 주시고, 여기 보프의 머리를 밟아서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면은 삐뽀 삐뽀. 아니구나, 난 삐뽀 삐뽀가 아니지. 자, 이렇게 노래 불러주시고 바로 바로 이렇게 올라가 버리기. 아니 뭐야 이거. 이러면 여자친구 설마 구한 거야? 이게 끝? 여기가 이제 끝인가 봐요. 이렇게 오리지널 캐릭터들만 있는 프나펌 점프타워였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프나펌의 점프타워 희생게임이 아닌 점프타워를 즐겨봤고요. 이번에도 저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